잠깐. <laughs> 칠가이가 눈코입이 없어졌다. 됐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네? 안녕하세요, 주노주노 씨.
하지 마세요. 나 오늘 출국하는 날이에요.
<laughs> 빨리 가니까 내가 힘들어요.
오늘 해외 비즈니스가 있어서 출국하는 날이라서 오늘 지금 늦었어요.
해외 비즈니스요?
빨리 가야 돼요.
비즈니스는 저만 있어요.
빨리 가야 돼요.
어떤 비즈니스가 있죠? 뭔가 이상해.
1터미널에서 2터미널로 가기 위해서 무료 버스를 타야 돼요. 그쵸?
네, 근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배가 고프다는 것인데요.
뭔데요? <laughs>
어떡하죠? 못할 것 같다. 가마? 빨리 가보자. 배고프니까요.
버스에서 내려서 에스컬레이터 바로 안 타고 1층으로 와서 렌트카 업체 쪽으로 간 다음에 거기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와서 여기까지 도착하고 그리고 나서 밥 먹으러 편의점. 오케이?
네.
여기가 터미널 1. 터미널 1. 터미널 1.
Nankai Railway. This is the Rapide Seicha Limited Express bound for Namba.
완전 신기해.
On the way, we will be making brief.
바다네. 이번 역은 남바역이 です. 그러니까. 아, 맞아. 어디? 아, 건축과 부동산? 절로 가면 되겠다. 건너자. 아, 이거 빨간불이네. 아. <laughs>
걸어내라니까.
건널 수 있을까?
아니. 다음에
와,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
건널 수 있겠는데?
아니, 여기 한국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건널 수 있겠다고. 이거 마리오 카트 아니야?
이거 타고 숙소까지만 데려다 주면 안 되나?
아, 시원해.
어허, 마누라는 조심하라. 미안하오. 왜 무서워?
여기도 있는데 조심해. 마누라 조심하라.
우와. 여기 복도도 이렇게 엘리베이터, 그게 있네? 응.
시원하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아, 아닌데? 불 어떻게 켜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우와.
도조.
아, 너무 세게. 에어컨 틀어줘. 헐. 오빠 이거 봐봐. 내가 여기 사는 사람 같아.
어허.
TV도 있어. 응. 이건 뭐지? 아, 신기하다. 어때? 여보?
괜찮아. 모기 물렸나봐, 아까 거기서.
아, 그래? 모기약은 안 챙겼는데 나 어떡하냐? 일단 잠깐만. 아, 더워. 우와.
오.
여기가 올려놔도
일단 냉장고 장난 아니다. 따다다다다다.
우와.
따다다다다.
전자레인지 있어? 어, 시원해.
세탁기 어딨어? 세탁기 없구나.
어?
세탁기.
세탁기 없으면 안 되는데? 화장실에 있는 거 아니야?
따라다라따.
여기 있네?
오, 여기 있네? 우와. 따라.
헐.
뭐야? 변기가 욕실이랑 같이 있어?
우.
우와, 냄새.
으악. 야, 이거 환풍기지, 이거. 환풍기 틀어놓고 있어. 어우.
가자.
가야. 우리는 지금 저기로 전망대에 갑니다.
절반 왔어. 오사카 시립미술관 옆에 전망대인가요?
근데 뭐 보는 거지? 우리가 봤던 거 그거가 그대로 하는 거 아니야?
그런가? 근데 그건 한국이니까 여기랑 또 그 그림 작품이 다르지 않을까?
그런가?
설마 그대로 들어왔을 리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대로.
어.
아, 아,
날씨 진짜 덥다. 그치?
어.
마치 겨울을 연상시키는 불빛들이네.
겨울이라고 생각하고 갈까? 우린 지금 겨울이다. 아, 춥다. 아니, 더워. 아, 춥다. 아니, 더워. 아, 춥다. 아니, 더워. 와, 오빠 저기 오사카라고 어?
오, 오사카.
여기 거기네, 오빠.
네?
풍자가 인트로 들었던데, 거기네.
풍자 인트로 찍은 데야? 오. 야, 여기까지 잘 왔네, 또, 풍자는.
차로 왔겠지, 쟤는. <laughs>
여기 완전 유럽이야, 유럽.
우리 여기 공원에서 이렇게 가볼까?
자, 우리는 이제 저 위로 올라갈 겁니다. JR. 여기 얘지 이름이 뭐라고 했지?
하루카스 300.
하루카스 300.
300.
300 아니야?
300인지 300인지
300.
이치니상. 그럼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일로 가면 돼?
쭉 건너고 또 건너고 또 건너야 돼. 아, 여기로 건너야 되나? 여기 건너는 데가 안 보여.
그것 좀 잘 봐봐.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우리가 여기 있는데 여기로 쭉 갔다가 여기로 여기로.
지하로 가는 거네. 가서 일단 가면 알겠다. 나왔다고?
아까 내가 내려도 돼 한 데가 여기였어.
아, 진짜?
여기도 되게 크다. 아, 저기 육교를.
육교 건너야지.
네, 맞아요. 아, 육교 건너라고 써있네, 여기 오빠.
아, 그래?
여기 다, 여기 계단 모양이 있어.
그럼 엘리베이터는 없나? <laughs> 엘리베이터는 없나?
깜짝이야. 없는 듯.
아, 그래?
<laughs> 그리고 바로 하루카스 써있네, 저쪽에.
오,
건너면 바로 있는 거네.
그래?
그런 거네.
진짜 일본 이런 아기자기한 건물이 많아.
자, 계단을 올라볼까요? 덥지는 않은데 더워.
왜냐면 습해서.
땀이 나는 건지 공중에 있는 습기가 나한테 붙은 건지.
응.
어? 어.
상상이 안 가. 그치?
응?
상상이 안 가.
무슨 상상?
저 밑으로 가면 그런 지역이라는 게.
아,
딱 여기까지가 안전방이잖아. 신기하다.
여기 또 기차역인가?
여기도 역 되게 커.
아, 와, 어.
그치?
I can do my souvenirs or my postcards.
Oh my god.
Then too.
No, you didn't ship your postcards from there.
오, 엘리베이터 탔습니다.
And look up to 60 floor. You arrive in 45 seconds. Okay. Please enjoy the light show. 45秒で参ります。
아, 완전 친절하다.
It's like boxing me out.
이제 위에 봐봐. 위에 보여?
아, 뭐야.
뚫려있어.
우와.
Dang, it's like the trains.
우와.
Wow. It's like Galactica.
Wow, this is
There goes my ears again. What do you think, Avery?
It's really cool.
Yeah.
Almost there.
You gonna like pop out of the top like Willy Wonka? <laughs> There was a prank like that.
45 seconds. 16.
This will be the fastest elevator.
물렸어?
목이 물렸어. 간지. 근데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 좋아하나 봐.
이런 데 올 때마다 멋있다 느끼잖아.
그니까. 그거는 어딨지? 그 아까 우리가 봤던 그 타워, 저쪽에 있나? 오, 여긴 또 뭐가 이렇게 넓어? VR은 뭐야 또? 58층은 레스토랑, 58은 하늘정원. 어, 되게 낭만적이다 여기.
멋있는데? 뭔가 넓어서 여기 너무 멋있다 이거.
응.
와, 여기서 사진도 찍어.
안 돼, 저거 찍으면은 비싸.
오빠 저기 도쿄타워에서 찍었잖아.
아, 맞아.
타워 뚫기 해야지, 오빠.
<laughs> 파워 뚫기? 아, 여기 있다. 오, 코딱지만하게 보여. 여기 봐.
야, 무서워. 밟았어, 그래도 저기. 멋있다. 찍어볼게.
뭐해?
<laughs> 바꾸려고.
네, 아까 그렇게 그렇게 하더니.
<laughs> 이거 바닥에
일로 와, 이제.
바닥에 앉지 마세요라고 하는 거라 좋겠다.
마그네틱 어디서 팔지? <laughs>
와, 이거 뭐 써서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오빠. 소원을 적는 건가 봐.
어,
여기가 내 소원인데 바로 부자가 되는 거예요라고 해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게 제 소원인가 봐.
뭐, 이렇게? 어. 저기 마그네틱 팔겠다. 일단 가보자.
사치녀 돈키호테에서
뭐? 다 진짜? 그래, 어쩔래. 우리 엄마.
인형 뽑기를 하다
아!
뽑지도 못했도다. 지금 요만큼을 샀도다.
100엔이 없나? 어, 있다.
있어?
어.
해.
이게 마지막이야, 근데.
현금 바꾸는 데가 없어.
오빠가 한번 해볼래?
아니. 요거.
예?
어.
아, 이게 여기 딱 걸려서 안 될 것 같아.
그래? 최대한 왼쪽으로 해서.
지금 어때?
모르겠어. 최대한, 아니. 좀만 더 왼쪽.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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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근데 여기 딱 걸릴 것 같은데?
아, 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나?
어, 안 돼. 한번 눌러볼까?
모르겠어. 너의 선택에 맡기마.
아이씨. 어?
랑 여러 가지 계산해서 1,405엔. 5엔. 카드, 카드, 카드. 오케이. 계산.
그 잠깐.
규자.
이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아.
어디로?
맞죠?
이쪽?
어.
왼쪽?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볼까?
어. 우와.
여기 아까 한 7시, 8시쯤 왔으면 엄청 화려했겠다, 여기, 그치?
어. 우리 어차피 일정이 막 그런 것도 아니니까.
밝은 데로.
그래. 뭐 LED였네?
어?
LED였어.
그래? 예! 앉아. 이거 완전 번화가네.
그러게.
우와, 화려해.
우와.
아, 설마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뭐?
도쿄타워처럼 어느 날은 이불빛, 어느 날은 이불빛.
어.
근데 돈키호테 안 보이는데? 뭐라고?
볼맛.
우리는 컵 안 줘. <laughs> 그냥 대충 먹어.
Pick a movie. I'll pick you up, we'll go eat sushi. Or we'll go downtown. With our best moves, we can boogie. Oh. My, oh my, we both look so fly like sweet apple pie. Yeah, they want a piece of us. My, oh my, when we drive on by, they just can't deny it. They wanna be like us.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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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We are goofy.